광안리 오늘의 이야기. 무더운 여름 두 배로 시원하게 해줄 써큘레이터 전격 비교. 한밤중 사용해도 조용한 제품. 소음 테스트부터 더 강한 바람을 보내는 제품 찾기, 풍속과 거리 이동 테스트, 가장 중요한 실사용 실내 온도 테스트까지. 오늘의 제품, 오늘의 테스트. 진짜 전부 더위에서 벗어나게 해줄 써큘레이터 3종. 구독과 좋아요를 보내주세요. 탐색전 외형 비교. 첫 번째 제품 블랙앤데커. 묵직하게 잡아주는 하단이 특징이에요. 크기는 이 정도, 무게는 2kg이 조금 넘어요. 전면부에 터치 디스플레이가 있고 총 6개의 기능 버튼이 있어요. 좌우 상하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멀리서도 편리하게 조절 가능한 리모컨까지 탑재. 전면 그릴망을 열고 날개를 분리해준 뒤 제품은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내주세요. 인터넷 검색가로 약 7만원대 후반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한일입니다. 미니 선풍기 같은 디자인의 제품이에요. 크기는 이 정도, 무게는 약 4kg이 조금 넘어요. 전면에 총 3가지 물리조작 버튼이 있고 좌우 회전 그리고 수동 상하 회전이 가능해요. 전면 그릴망을 열고 날개를 분리해준 뒤 제품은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내주면 끝! 인터넷 검색가로 약 6만원대 초반입니다. 마지막은 보국전자예요. 살짝 네모난 팬이 특징. 크기는 이 정도, 무게는 3kg이 조금 넘어요. 전면에 터치식 버튼이 있고 휠을 돌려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역시 좌우 상하로 회전이 가능해요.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전면 그릴망을 열어 분리해준 뒤 날개와 제품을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내주세요. 인터넷 검색가로 약 7만원대 초반입니다. 엄청난 무더위 시원하게 날려줄 제품은? 소음 테스트. 가장 조용하게 작동하는 제품을 찾아볼게요. 팬의 시작점에서부터 50cm 거리를 두고 측정 시작. 먼저 블랙앤데커입니다. 최저 단계 소음 약 39dB, 최대 단계 소음 약 65.4dB. 다음은 한일입니다. 최저 단계 소음 약 47.2dB, 최대 단계 소음 약 65.3dB. 마지막 보국전자예요. 최저 단계 소음 약 45.3dB, 최대 단계 소음 약 67.9dB. 가장 조용했던 블랙앤데커의 승리. 풍속 테스트. 이번에는 각 제품의 풍속을 알아보겠습니다. 최저, 최대 단계에서 각각 측정했을 때 풍속이 가장 강한 제품은? 첫 번째 순서는 블랙앤데커입니다. 최저 단계에서는 움직임이 없는 모습이네요.
최대 단계는 약 4.3m/s입니다. 두 번째 순서는 한일입니다. 최저 단계에서의 풍속 약 2.7m/s가 측정되었어요. 최대 단계 풍속은 약 4.3m/s입니다. 마지막은 보국전자 차례입니다. 최저 단계 풍속 약 4.5m/s로 꽤 높아요. 최대 단계 풍속은 약 5.4m/s입니다. 풍속 장비 측정은 보국전자의 우승! 이번에는 강한 바람으로 천을 높이 올리는 제품을 찾아볼 거예요. 천을 걸어주고 동일한 거리에서 작동시켰을 때 천을 가장 높이까지 들어올린 제품은? 먼저 블랙앤데커부터 시작해볼게요. 힘껏 천을 날리는 블랙앤데커. 이 정도 들어올렸어요. 다음은 한일의 차례. 높이 들어올리나 싶었는데 점점 낮아지는 천. 이 정도 들어올렸어요. 마지막은 보국전자입니다. 시작과 동시에 천을 한껏 들어올렸어요. 꽤 높이 들어올렸네요. 바람으로 천 올리기, 보국전자의 승리입니다. 풍속 테스트, 보국전자의 최종 승리. 거리 테스트. 이번에는 각 제품이 뻗어나가는 거리를 알아보겠습니다. 각 제품을 최대 단계로 설정 후 거리별로 이동하면서 바람개비를 돌렸을 때 가장 멀리까지 바람개비를 돌린 제품은? 첫 번째, 블랙앤데커입니다. 1m 구간은 가볍게 성공했어요. 3m 역시 성공, 6m까지도 성공! 하지만 최종 7m에서 실패했어요. 두 번째, 한일입니다. 역시 1m는 쉽게 성공, 3m 구간부터 살짝 약해지더니 4m에서 실패했어요. 마지막 보국전자입니다. 1m는 당연히 성공하고 3m와 6m까지도 성공했어요. 그리고 8m까지도 성공! 가장 멀리 바람을 보낸 보국전자의 우승입니다. 실내 온도 테스트. 이번에는 가장 중요한 실내 온도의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실내에서 10분 동안 에어컨과 함께 사용했을 때 실내 온도를 가장 많이 낮춘 제품은? 첫 번째, 블랙앤데커입니다. 작동 전 실내 온도는 약 25.7도. 열심히 온도를 낮추고 22.4도까지 내려갔어요. 두 번째는 한일입니다. 작동 전 실내 온도는 약 25.4도. 역시 비슷한 속도로 떨어지며 22.8도까지 내려갔네요. 마지막 보국전자입니다. 작동 전 실내 온도는 약 25.5도. 빠르게 내려가서 22.5도까지 온도가 떨어졌어요. 온도를 가장 많이 낮춘 블랙앤데커의 우승입니다. 발열 테스트. 과연 서큘레이터의 발열은 얼마나 될까요? 각 제품을 최대 단계로 설정 후 30분 동안 작동시켰을 때 발열이 가장 낮은 제품은 무엇일까요? 블랙앤데커 약 22.6도, 한일 약 22.6도, 보국전자 약 23.8도에서 시작! 30분 동안 열심히 돌아가고 있어요. 시간이 끝나고 발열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블랙앤데커 약 24.7도, 한일 약 24.2도, 보국전자 약 28.8도. 가장 발열이 적었던 한일의 승리입니다. 실험은 실험, 기준에 맞게 선택하세요. 광안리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광고 안 받는 진짜 리뷰 광안리, 다음에 또 만나요.